몇 시부터 노을이야?
지금부터 그냥 노을 아니야? 저기 해 질... 개소리 하지 말라는데?
나 왜 여기 노을 맛집인지 알았어.
왜?
여기 서해야.
아. <laughs> 아이고, 내가 그걸 몰랐네. 그걸 몰라가지고. 아유, 똑똑하네. 어? 대단하다.
짱이지?
어, 많이 들어온 것 같아. 아까 여기 다 뻘이었는데.
많이 들어왔네. 우리 아까 저기 못 봤잖아. 저기 풍력발전소 못 봤잖아.
근데 저, 어, 저 가운데, 어, 길이 없어졌네.
그래, 길이 없어졌잖아.
파도 소리가 좀 들리네. 그림이다, 그림이야, 진짜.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오빠, 나 또 예쁜 포인트 하나 또 얘기해도 돼?
참아.
아, 음...
<laughs> 지금 되게 예쁜 포인트로 얘기해줘? 이, 이게 지금 되게 예쁜 포인트인 거야.
어.
<laughs> 어? 이게 지금 뭐야, 이게. 어? 아니, 어디 구속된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고 보고 있는 우리가 더 레전드인 거야, 이게. 어? 뭘 이쁜 걸. 아니, 알았어, 이쁜 거 뭐.
저기 구름 위에 선이 이렇게 직선으로 두 선 이렇게 쫙 가져 있는 거 보이지?
어, 갔네, 갔네.
저게 저렇게 예쁘다.
오, <laughs> 예쁘다. 저기 위에 있는 저 두 줄이 참 그렇게 예쁘다는 거잖아.
어. 구름 두 줄기.
아, 예쁘다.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게 레전드긴 해. <laughs> 이게 제일 예쁜 것 같긴 해. 아, 여기가 맛집이네.
무슨 맛집?
뷰 맛집.
꽃게. 꽃게 맛집. <laughs>
고소할게.
오, 됐다. 이제 보인다.
뭐가?
아니, 내가 키가 작아서 이렇게 안 보였거든.
아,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보이는 거야?
어, 근데 너무 좋다, 오빠.
거기가? 와, 죽이네. 딱 선셋 바로 직전에 왔네요. 와, 오, 좋다.
오,
실내 이거 하니까 너무 좋다. 바람 소리도 안 들어가고.
오, 오, 불멍 타임이야, 이제는. 좋다.
아, 먹어봅세, 먹어봅세. 와, 이 노을 보면서 역광만 아니었으면은 반대로 하고 찍는 건데. 아, 노른자까지 아주 제대로 했어.
이렇게, 이렇게 조금씩 해서 이렇게 먹으면 어때?
음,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. 조금 먹을 때까지 비빔면 들고, 응?
<laughs> 어.
고기 들고.
숙주 들고, 고기 들고, 상추 들고.
뭐 맛이 없을 수가 있나?
아니야. 이거 육회 양념이 중요한데 내가 양념 육회 했잖아.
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가 있냐고.
그치?
맛이 없을 수가 있네로 끝나면 이상한 거야, 이거.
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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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음,
진짜? 리액션이 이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거야? 그럴 리가 없는데?
음,
아, 알았다. 리액션 할 시간도 없이 너무너무 맛있는구나.
음. 한 입만 딱 먹어보고 뭐 내가 평가 내릴 그건 안 되지만 그래도 궁금하실 거 아니야, 보시는 분들도.
응. 아, 나, 나도 궁금해. 나도.
왜, 왜, 왜? 웃겨? 아, 먼저, 먼저 평가하세요. 나 한 입 먹고 평가할 거야. 다 드시고 평가 한번.
난 여기가 대부도가 아니라 난 여기가 횡성인 줄 알았어.
음. 음. 아, <laughs>
횡성 한우를 갓 잡아서 여기에서 비빔면이랑 같이 양, 양떼 목장에서 먹는 줄 알았어.
음. 아, 그런 맛이 났어?
어때? 나의 고급스러운 맛 표현.
전혀 공감 안 되지만 난 또 이런 거 보시는 분들 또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으니까.
가끔은 솔직하지 않아도 좋을 때도 있어.
음. 맛있어. 솔직히 맛은 있는데 딱 이런 거야. 짜장면에 무슨 한우를 넣건 트러플 오일을 뿌리던 베이스는 짜장면이니까 그냥 재료만 다른 비빔면 맛.
오빠, 그거는 내가 양념을 정말 잘할 수 있는데 간장 세 큰술, 고추장 네 큰술 이렇게 잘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야외니까 나 빠르게 간편하게 먹기 위해서 소스를 썼을 뿐이다.
아,
사실 내가 양념은 더 잘한다. 자신이 있었다.
그러니까 뭔가 맛이 없고 이런 건 아니야. 맛있어. 비빔면 맛이야. 근데 오, 야, 비빔면에 이렇게? 어, 신선한데? 이, 이 맛이 없어.
주말에 생각날 거 가끔씩. 갑자기 막 어,
속 안 좋을 때? 아, 그래 비빔면 맛이야. 비빔면에 여러 재료가 들었다.
응.
약간 식당에서 파는 비빔면 같은 그런 맛이라 해야 되나?
굉장한 칭찬이네. 식당에서 파는 비빔면 같은 거래.
비빔면 소스가 강하네.
고기는 맛있겠지. 아니, 그 말이 헛나버렸네.
진심이 나와버렸네. 고기는 맛있겠지.
아니야, 괜찮았어.
나는 그래도 점수를 따지면 한
음.
아, 따지지 않겠습니다. 난 그래도 한 팔 점 오 점.
팔 점 오 점 만점이야?
아니 아니요, 팔 점 오 점.
그러니까 팔 점 오 점 만점이냐고.
그러니까 만점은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거대로.
고기가 진짜 좋은 거 샀나 봐. 고기가 맛있네.
아, 그러니까 내가 잡은 건 아니고 고기가 좋은 걸 샀고.
베이스가 고기 육질이 원래 좋아야 되거든.
팔 점 오라 했나 내가?
아니야, 고기를 잘 구우니까 이렇게 육즙이 뚱뚱하게 살아있지. 이, 입안에서 아주 놀아.
아이,
똥, 육즙이 아주 뚱뚱.
잘 씹어야 돼. 카메라 렌즈로 바로 튀어버린다니까. 육즙이 그냥.
아, 맞다. 그 멘트도 했었어야 되는데? 이거 맛 어때라고 물어, 물어봐줘, 나한테.
엄마 어때?
도라이급이야. <laughs> 아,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?
도라인가?
아, 이때 쓰는 거 아니야?
아니, 쓰는 거 맞는데.
내가 집에서 어떤 요리를 했거든? 이거 말고 이제 다른 요리? 집에서 내, 나 먹을 용도로?
응.
또 안 믿을 것 같은데 이거 말하면?
응, 말해봐. 자를지 말지를 내가 선택할 테니까.
내가 어느 날 요리를 했는데
아, 이래 재밌어.
첫 입을 이제 맛을 볼 거 아니야.
이 자식 고집 있네? 일부러 끊어, 끊었다 다시 켰는데도 이 얘기를 또 한다고?
들을 거야 말 거야?
말 거야.
<laughs> 그랬더니 첫 입을 먹었는데
뭐야? 도라인가?
안 돼, 안 돼.
맛있었어? 어, 밀당 지리네 아주. 아, 너무 맛있었구나.
너무 맛있었는데 어느 정도 맛있었는지 알아?
음. 도라이급으로. 어때?
너무 맛있어가지고
안 끝난 거야? <laughs>
좀 들어주면 안 돼?
아, 오기가 생기는데? 안 듣고 싶은 오기가 생겨 아주. 덕분에 뭔가 바빴는데 일정이 많았는데 같이 오게 된 거 아니야?
아니야, 괜찮아.
아니야? 괜찮았어?
응. 오빠는?
아, 나는 진짜 힐링이 좀 많이 필요했거든.
힐링이 많이 필요했어?
스트레스가 최근에 엄청 많았어가지고 이거를 뭐 딱히 어디 어디다가 풀 데도 없고, 또 내가 또 내 구독자분들하고 약속한 것도 있고 내가 내 자신하고 약속한 게 있으니까 또 그걸 지키려고 나가려고 하니까 이게 막 뒤틀리는 거야.
응,
최근에 또 어머니가 조금 건강이 그 영상에 나갔을 때보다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지셨어.
응,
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도 좀 스트레스가 좀 되는 것 같고, 또 간병사 분도 어머니가 하도 이제 저녁에 잠을 안 주무시니까 간병사분들 이제 좀 힘드셔가지고 좀 시간제로 바꿨거든.
응, 응. 어, 어떡해.
그러니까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정도만 오셔서 두 끼 챙겨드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나머지 한 끼 챙겨드리고, 내가 뭐 효자여서 그런 게 아니라 어느 누구여도 내 위치라면 당연히 할 거지만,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뭔가 내 자신한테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막 명분이 쌓여서, 그래 너 이렇게 해야 되니까 지금 집에 붙어 있어, 편안하잖아 를 막 내 자신한테 이게 던지는 거야.
응. 나머지 시간은 오빠가 다? 응,
편안하다가도 또 불안하지.
응. 또 영상 못 찍으니까.
어? 그러면 이제 이 기다리시는 분들이나 또 소식이 너무 없으면 작년에 갑자기 잠수 탔던 그런 것처럼 아, 얘 또 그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그런 것들도 조금 두렵고, 이천이십사 년도 계획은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었는데 연초에 아버지 상부터 해갖고 막 이게
응, 음, 음, 음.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서 너무 답답하고 그렇구나.
그런 일이 없었어도 심적으로 되게 좀 나를 푸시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일이 겹치니까 이제 이게 내가 내 자신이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이더라고. 또, 또 아까 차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런 스트레스가 친구들을 만나면 뭐 풀리긴 풀리는데 그 나가는 걸음까지가 이제 어려운 거야.
응,
작년처럼 또 뭔가 약속을 잡고 뭐하고.
응, 응, 응. 밖에 나가기 힘든.
최근에는 컴퓨터에 그 카카오톡을 아예 삭제를 했어.
그니까 그게 나 아까 그 방금 전에 들었을 때, 어, 나 너무 충격적이었어.
그 내가 작, 내가 작년에도 핸드폰도 안 보고 카톡도 삭제해갖고 그냥 아무하고도 연결을, 연, 연락을 안 하려고 막 그러고 살아, 살았듯이 또 막 그러려고 하니까 이게 안 그러면 좋을 텐데 생각도 하면서.
그니까, 응, 응,
그래서 어쨌든 뭐 구독자분들한테 그래도 잘 버티면서 예전만큼의 재미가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상황에는 최선을 좀 다하고 있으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.
응,
아, 그래서 사실 오늘 내가 집에서 이제 혼자 있으면서 되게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했어. 이거는 되게 근데 익절이 도, 도움, 도움으로 내가 <laughs> 익절이 도움으로 내가 되게 그런 쪽으로 고민이 좀 많아, 많아졌는데, 내 밑으로 이제 직원들이 있었잖아.
<laughs> 응, 응,
직원들이 있었는데 그 직원들을 어떻게 됐든 내가 뭐 케어를 잘 못했던, 어쨌든 뭐 그 친구들이 각자 꿈을 찾아서 그냥 간 거던 어떻게 됐든 이제 빠이빠이를 했으니까 내가 그거에 대한 약간 우려되는 부분이 있는 거야.
응, 응.
직원을 새로 뽑거나 이랬을 경우에.
어떤, 아, 또 그렇게 될까 봐?
음, 그래가지고 좀 요번에는 좀 아예 접근을 좀 다르게, 지금 익절이처럼 내가 도움이 되는 건 많이 없을 거야. 근데 나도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내가 너한테 도움을 받듯이 같이 촬영 부분이 아니라 그냥 내 심적인 어떤 힘든 어떤 이런 거를 어, 표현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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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지금처럼 말이라도 할 수 있게? 응,
또 각자의 힘든 포인트들이 다 있잖아. 또 누군가한테 내가 그런 어깨가 또 돼줄 수 있고, 또 이런 유튜브를 뭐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든지 아니면 시작하셨는데 방향성을 좀 뭐 나를 만난다고 방향성이 잡히진 않아 솔직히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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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근데 같이 이제 좀 고민도 하고 회의도 하고 서로 이제 내 영상도 같이 피드백으로 뭐 아 옆집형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것도 있고, 익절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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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간간히 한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모여가지고 같이 이런 거를 동아리 크루 요, 요런 식으로 좀 가, 가볍게 가볍게 해서 뭐 하다가 들어오는 것도 자유고 나가는 것도 자유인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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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, 음. 음, 맞아. 나도 엄청 많이 오빠랑 촬영하면서 도움도 많이 받았던 것 같고, 많은 방향성을 생각하게 돼서 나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거든? 그래서 오빠가, 아니, 도움, <laughs> 도움이 많이 돼서 좋은 것 같아.
돈이 많이 됐다고? <laughs> 아니야, 미안해.
그런 생각, 그런 아이디어, 진짜로.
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예전에는 내가 영상을 이제 직원들하고 이렇게 같이 찍고 이게 내 뜻대로 내 직원들이 따라오게 하는 게 되게 어려워.
응, 응, 응,
그리고 이렇게 되게 누구 챙겨 달라고 해주는 분들이 되게 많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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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 이제 새로운 직원을 때문에 유입이 되신 분들이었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한 명의 어떤 직원이 나오는 영상을 기다리고 또 이러신 분들이 계시거든.
응, 응,
그렇게 직원 개념으로 하면 내가 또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고, 나도 내 자신을 지금 챙기기가 힘들어. 솔직히 여력이 안 돼.
응,
뭔가 같은 쪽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, 내가 아예 이거를 머릿속에 심어줄 필요까지는 없는 사람들, 그래도 자기가 이, 이 업종을 해보려고 도전하는 열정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 혹시 계시면 디엠을 주시면 요 밑에 그 제 인스타 디엠을 놔둘 테니까 디엠을 좀 주시면, 모든 분들이랑 같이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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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좋은 것 같아. 응,
왜냐면 어느 정도 크루 멤버 지금 어떨지 전혀 몰라. 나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한 걸 일단 내뱉고 움직여 봐야 케미까지 나오는지 영상까지 나오는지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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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냥 한두 번 같이 만나보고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.
그럴 수도 있고, 어,
그래서 최대한 많이 연락해보고 같이 이제 성향이 좀 맞아야 돼.
응, 응.
무조건 같이 뭐 이런, 이런 개념보다는
잘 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.
몇 년 전부터 항상 유튜브나 다른 이제 예전 트위치나 아프리카나 크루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아.
응,
각자 자기 분야도 있고 모여서도 같이 촬영하고 뭐 이런, 이렇게 하면 좀, 좀 더 즐겁지 않을까?
응, 응, 응,
영상, 영상을 함, 찍으면서.
응. 그럴 것, 그럴 것 같아.
음.
그리고 오빠가 움직일 때도 좀 더 다채롭게 많이 나올 것 같고.
그냥 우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든 이런 모임 같은 걸 했을 때, 아, 나 다음 달쯤에 이러이러한 여행 일정이 있는데 같이 갈 사람?
응, 응.
그러면은 누구 시간이 맞아. 그러면은 뭔가 좀 같이 가고, 비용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하면 좀 좋을 것 같다.
<laughs>
가서는 뭐 요렇게 요렇게 네 거는 좀 촬영할 때 요렇게 요렇게 내가 도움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서로
응, 응, 응. 그래. 뭉쳤을 때 더 시너지가 나는 경우가 많으니까.
어, 조금 그렇게 이십사 년 하반기를 좀 그렇게 계획을 좀 짜면 어떨까.
옆집 덩어리, <laughs> 옆 덩어리.
어, 옆동아리나 그런 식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
꼭 여행 아니더라도 막 다른 카테고리 있잖아.
어, 그치.
응,
내가, 내가 안 해본 카테고리인데, 뭐 예를 들어서 게임 하시는 분이 나하고 뭔가 케미가 잘 맞았어.
그래. 응, 맞아. 게임.
나도 게임을 좋아하니까.
그래. 응,
그래서 뭔가 같이 이렇게 게임 뭐 그 친구가 나한테 알려주고 또, 어?
응. 그니까. 그런 것도 할 수 있고.
옛날에 뭐 스타 했던 한 가닥으로 또 스타도 알려주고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.
그니까. 이제 가자.
가자, 가자. 가서 너 내려주고 집에 가야 된다고.
응,
그 너 내려주고 일부러 돌아서 가서 널 내려준 다음에 난 집에 가야 돼.
응. 잘 알아들었어. 아, 돌아서 가는 거였어?
어, 약간 뭐 그런 얘기 괜히 하지 마. 그런 얘기 괜히 어, 그냥 오빠 아무데나 내려주세요 이런 얘기 하지 마. 괜히 어두워서 그 사람들이 위험할 수 있잖아. 너 때문에. 잘 참는다.
<laughs> 입이 여기까지 나왔어.
가자 가자.
응.